셔틀 외교 훈풍 속 총리의 독도 뒤통수 발언. 현재 한국과 일본이 셔틀 외교 재개 등 관계 개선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가운데 일본 다카이치 총리가 독도 관련 발언으로 찬물을 끼얹어 외교적 갈등이 재점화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경제적 해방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일. 한일 관계 개선 흐름. 노력 배경. 한일 양국은 안보 및 공급망 협력의 필요성을 바탕으로 관계를 복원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셔틀 외교. 이재명 대통령과 다카이치 총리는 정상 간 상호 방문 셔틀 외교 지속 의지를 확인하고 이 대통령의 일본 답방 일정이 조율되는 등 관계에 훈풍이 불고 있었습니다. 이. 다카이치 총리의 독도 발언. 발언 내용. 다카이치 총리는 국회 답변에서 다케시마 독도는 역사적 사실과 국제법상으로도 명백히 우리나라 일본의 고유 영토라는 기존 일본 정부의 주장을 반복했습니다. 문제점. 이 발언은 한일 정상이 관계 개선을 위해 노력하는 매우 민감한 시기에 나왔습니다. 한국의 외교적 노력에 뒤통수를 친 격으로 해석되어 큰 논란을 낳았습니다. 정치적 해석. 다카이치 총리가 자민당 내 우익 강경파로서 일본 내 보수 지지층을 결집하고 강경한 이미지를 구축하려는 정치적 의도가 깔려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삼. 한국 정부의 즉각적이고 단호한 대응. 반박. 한국 대통령실은 즉각적으로 독도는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명백한 우리 고유 영토이며 영유권 분쟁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단호하게 일축했습니다. 입장. 정부는 일본의 부당한 주장에 대해 앞으로도 엄중히 대응할 것이라는 입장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다카이치 총리의 발언은 한일 관계 개선 분위기에 악영향을 미치고 불필요한 긴장을 초래했다는 평가입니다.